북한군의 침입을 저지시키려고 11일, 11시간 동안 학생들이 그 전했던 그 전투가 있었어요. 그때 희생당한 학도병들을, 잠시만요. 학도병들을 위한 충혼탑입니다. 사실 그러면 저 충혼탑은 포항에 있어야 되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여기 있는 것은 좀 생뚱맞기는 하나, 어디 학생들의, 네, 다만 관리를 안 해서 그런지 글씨들을 알아볼 때 마모가 됐더라고요. 그러니까 동작구에서 이왕 여기서 새겼다면 관리도 좀 잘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. 그거를 또 모티브로 한 영화가 있었죠. 포화 속으로. 네. 자, 일단 올라갑니다. 포화 속으로. 자, 얼른 갑시다. 벌써 12시가 다 됐습니다. 이게 거리가 있어서 왼쪽에 심훈 공원이 있는데요. 어머나, 잘생긴 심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네요. 자, 내용은 나중에 이거 보시면 아실 건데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거의 다 여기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. 다만 여기에서 심훈이 안경을 쓰고 있잖아요. 자, 아까 제가 질문 드렸죠. 심훈이 눈이 얼만큼 나빴을까요? <laughs> 아닙니다. 심훈은 눈이 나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왜 계속 안경을 자기 트레이드 마크처럼 썼냐면, 심훈이 3.1운동 때 이제 그 만세운동을 하다가 잡혀 들어갔다가 나중에 풀려나와서 바로 퇴학을 당하게 되니까 학교를 다닐 수가 없죠. 그래서 망명을 해요. 망명 어느 분들을 선생님과 단 선생님 거를 만나게 되죠. 자, 앉으시고요. 이제 다 했어요.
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자, 그래서 거기 갑자기 만족정신을 받고, 아, 내가 이 정도면 다시 이제 조국으로 돌아가서 나도 가지고 독립을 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으로 오셨는데, 그때 안경을 쓰시기 시작해서 중국으로 망명할 때 변장의 하나로 안경을 쓰기 시작했다가 돌아오셔서 다른 건 다 원래대로 다 되돌려 놓으셨지만 안경은 안 벗으셨대요. 그러니까 안경이 도수가 없는 안경이에요. 어쩌면 심훈은 어느 분이 제가 글을 읽었더니 그렇게 적어놨더라고요. 중국으로 망명하실 때 변장하면서 쓰기는 했지만 그때의 마음가짐이 어지간했겠어요. 그렇죠? 그래서 그 마음을 변치 않으려고 아마 안경을 벗지 않았을까. 그리고 안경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밝은 세상을 보는 거잖아요. 그래서 더 큰 세상을 보고자, 그리고 더 밝은 우리 조선의 미래를 보고자 안경을 벗지 않고 평생 트레이드 마크처럼 쓰지 않았을까라는 글을 어느 분이 올려놓으셨길래 공감이 가는 부분이었습니다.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